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맥세이프보조배터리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SPEEDY 맥세이프보조배터리입니다. 저렴이 맥세이프보조배터리로 막 쓰기 좋고 디자인 깔끔합니다. 충전 속도 느릴 수 있습니다. 4위는 루오동 대용량 보조 배터리입니다. 대용량 맥세이프보조배터리로 가성비 매우 우수하고 막 쓰기 좋으며 거치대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3위는 알로코리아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입니다. 고속 충전 지원하는 제품으로 디자인 깔끔하고 안정성 높은 편이며 1년 AS 제공 중입니다. 2위는 맥세이프용 무선 보조 배터리입니다. 디자인 만족도 높은 제품으로 가성비 우수하고 디자인 깔끔하고 미니멀하며 그립감 우수합니다. 1위는 지니비 맥세이프보조배터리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맥세이프보조배터리로 용량 대비 사이즈 매우 작고 디자인 미니멀하며 상당히 가볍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